호키입니다. 어제도 또 이렇게 상향된 키위맛 쿠키랑 키위새의 리뷰를 한번 에피소드 투에서 해봤었는데요. 제가 그때 점수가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진짜 야, 상향됐구나. 그래, 너는 좀 상향이 됐으라 됐어 할 정도로 진짜 박수를 보낼 만큼 정말로 좋은 상향이 됐습니다. 이렇게 저희 키위맛 쿠키의 연료통을 자석으로 끌어당김으로써 우리 키위새의 상향된 키위 젤리의 그 조합이 합쳐져서 엄청난 점수를 만들었었죠. 어제 에피소드 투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거의 육억 육천. 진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육억 육천씩이나 나올 수 있는지, 이게 과연 에피소드 쓰리나 다른 에피소드에서도 될까? 하고 이렇게 또 에피소드 쓰리에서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 에피소드 일이나 에피소드 사도 키위맛 쿠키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 예정이고요. 우리 랭커분들의 이제 보물 끼신 거를 보니까 퐁퐁이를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어제 보여드린 에피소드 투에서는 그렇게 퐁퐁이가 필요는 없어요. 그냥 우리가 흔히 어, 일반 쿠키런을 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뭐 머핀이라든지 뭐, 뭐 마그네틱 드링크라든지 이제 그런 거로 있어도 충분히 육억이 가능했었는데, 나는 굳이 퐁퐁이가 없을 거라고 에피소드 쓰리나 에피소드 포에서도 예상을 했었는데 어, 랭커분들의 이렇게 점수를 보니까 거기에 거의 퐁퐁이가 거의 대부분이더라고요. 뭐 에피소드 쓰리 같은 경우에도 퐁퐁이 없이 진짜 충분히 더 고득점을 내신 분들도 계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제가 저의 이제 채널에서 누누이 말씀드려왔듯이 저는 에피소드 쓰리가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에피소드 투 같은 경우는 조금 자신이 있는데 에피소드 쓰리는 조금 자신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퐁퐁이를 조금 보물에 의지하게 됐고요. 에피소드 쓰리 같은 경우는 퐁퐁이가 없어도 충분히 자신이 컨트롤이 어, 괜찮다, 나는 에피소드 쓰리 컨트롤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같이 컨트롤이 조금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어, 퐁퐁이가 있어야지 고득점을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솔직히 컨트롤이 그렇게 자신 있지 않습니다. 에피소드 쓰리에선. 근데 에피소드 투에서는 조금 자, 아, 조금, 아, 좀 어깨 필 수 있어요. 에피소드 투에서는 조금, 아, 좀 어깨 좀 필 수 있을 이제 그럴 실력인데, 에피소드 쓰리는 어깨가 매우 움츠려지는, 아, 어, 컨트롤이 좋으신 분들한테 그냥 고득점을 내어버리는 이제 그런 조금 몹쓸 컨트롤이고요. 저는 이제 쿠키런 시작했을 때, 그때가 아마 맨 처음 시작했을 때 진짜 그때 원래 쿠키런의 진짜 애초는 맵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에피소드가 막 갑자기 세 개가 생기면서 그때 뭐 무슨 진짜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을 때 그때 막 시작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아마 소다맛 쿠키가 나왔을 때였을 거예요. 그때 팔월달인가? 근데 아마 팔월달, 이천십사 년 팔월달? 그때부터 이렇게 쿠키런을 해왔었는데, 저는 보면은 에피소드 쓰리는 거의 포기했고 그때부터 에피소드 일은 좀 그렇다 싶어서 에피소드 투만 진짜 죽어라 해왔거든요. 진짜 일 년 동안 이제 에피소드 투만 그렇게 죽어라 해왔어서 에피소드 투에서도 조금 자주 부치긴 하지만 그래도 그나마 에피소드 투가 제일 낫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한 번도, 단 한 번도 현질을 해본 적이 없고요. 어, 진짜로 현질을 굳이 안 하고도 이렇게 충분히 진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쿠키런이 아닐까 싶네요. 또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벤트라고 우리 쿠키런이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또 이렇게 보물 두 배 상향 이제 그 이벤트가 나왔는데, 아, 솔직히 지금 현질을 할까 고민이에요. 왜냐면은 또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하니까 조금 더 이러한 좀 후진 보물 말고 진짜 다양한 보물을 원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어떻게 보면은 무자본으로 쿠키런 하는 게 오히려 이제 무자본 유저들한테는 조금 더 도움이, 조금 더 힘이, 조금 제가 응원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좀 뭔가 진짜로 보물을 정말 좋은 걸 끼고 달려야 또 여러분들도 만족하실 것 같아서 어떻게 할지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은 제가 현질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할까요? 근데 솔직히 이때까지 현질 안 하고 진짜 재밌게 플레이는 해왔거든요. 솔직히 현질도 이렇게 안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대성공된 아이템도 한 열세 개인가 열네 개 정도 가지고 있고, 뭐 보물도 또 심심치 않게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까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이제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 지금 가지고 있는 크리스탈 보물로도 거의 한 삼 개월? 삼 개월이면 천 개 모으곤 하는데, 글쎄요, 이번에 또 이벤트도 하고 하니까 한번 보물 멸망 정도는 해볼까. 왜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크리스탈이 거의 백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또 보물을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 하고 지금 조금 고민 중이에요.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쿠키런은 충분히 현질 없이도 정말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쿠키런처럼 현질 유도 안 하는 게임가 어딨어요. 솔직히 다른 게임 보면은 이렇게 막 로그인 하려고 그러면 계속 막 계속 막 이상한 막 무슨 광고 뜨고 그거 광고 막 지우려다가 또 다른 거 눌러버리고 막 계속 짜증나니까 오히려 조금 약간 되게 로그인하기 전에 무슨 잔처리를 많이 해야 되는데, 쿠키런 같은 경우는 그냥 딱 그건 쿠키런, 쿠키런만 하니까 무슨, 무슨 막 다른, 다른 뭐 홍보 안 하니까 정말 좀 뭔가 양심 있는 그런 진짜 무료 게임인 것 같습니다. 진짜 좀 약간 카카오 게임들은 홍보가 좀 심한 것 같아, 진짜. 왜냐면 우리 쿠키런은 딱히 홍보하는 거라면 뭐 쿠키런몰? 아, 근데 쿠키런몰이 진짜 귀엽긴 하더라고요. 저는 어, 해외 살아서 쿠키런 몰에 가가지고 뭘 사지는 못하지만 진짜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엽더라고요, 쿠키런. 진짜 막 그 인형들 너무 갖고 싶어, 나는.
제가 만약 주문을 할 수 있었으면 만약에 한두 개 정도 약간 좀 기념으로 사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뭐 쿠키런 유튜버고 하니까. 저는 이제 쿠키런 투가 나오면 쿠키런 투도 계속 할 것 같아요. 이게 쿠키런 일이랑 연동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쿠키런 이제 만든 회사, 우리 데브시스터즈가 되게 잘 만드는 게임 회사인 걸 알기 때문에 참 믿고 플레이할 수 있는 쿠키런 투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쿠키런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지옥에 다다랐는데요. 이렇게 지옥 가기 전에 마지막 보너스 타임에 왔습니다. 음, 다른 조합치고 굉장히 좀 일찍 죽는 조합이라 이렇게 시나몬 쿠키가 먼저 반겨줬고요. 아무래도 체력 감소해주는 그런 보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일찍 체력 감소가 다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 시나몬 쿠키가 되게 또 점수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시너지가 잘 맞는 것 같고요. 요즘에 이어달리기 하면은 시나몬 쿠키를 일 등으로 뽑습니다. 왜냐면 이 시나몬 쿠키가 이 카드를 자주자주 생성해내기 때문에 또 이 카드가 되게 이렇게 점수가 좋거든요. 또 그래서 이렇게 이달로 뽑히는 것 같고요. 새로 나온 마카롱맛 쿠키는 조금 이제는 잊힌 편입니다. 그냥 이제 어, 마카롱 쿠키는 아무래도 잊어야 될 것 같아요. 크리스탈 주고 사신 분들 정말 아, 제가 괜히 다 미안하네요. 진짜. 어, 마카롱맛 쿠키는 그렇게 필요가 없었던 지금 시점으로서는 또 몰라요. 또 마카롱맛 쿠키가 또 이렇게 어, 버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때 또 기다려 보셔도 되고요. 근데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키위와 키위새가 온통 모든 랭킹 점수를 어, 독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으로서는 그렇게까지 마카롱맛 쿠키는 필요 없습니다. 만약 시나몬맛 쿠키도 없으시고 마카롱맛 쿠키도 없으시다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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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몬맛 쿠키입니다. 또 신쿠키가 나오면 모르겠지만 시나몬 쿠키가 아무래도 조금 한 몇 달 동안은 계속 이어달리기 쿠키로 계속 사랑을 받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점수는 이야, 오억 이천! 야, 오억 이천씩이나 이렇게 에피소드 쓰리에서 나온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쿠키런을 일 년 반 정도 하면서 에피소드 쓰리에서 최고의 점수인 것 같네요. 한 이 정도 점수면 전설 정도 되지 않을까? 와, 역시 전설이에요, 전설. 여러분, 저 전설입니다. 전설이라 불러주세요.